사니까. 이게 지금 얼마지?
네.
이게 지금 사잖아. 이게 지금 얼마지?
네. 오.
오인 거잖아. 그치? 제한하려면 점 오씩 늘려보면 되겠지. 그럼 내가 여기에서 한번 이분의 일을 키워볼게. 볼 수 있겠지. 이분의 일을 더한다는 건 뭐야? 밑을 삼으로 본다고 했을 때 로그에다가 하면 이렇게 더한다고 볼 수 있는 거네? 그지? 이게 이분의 일이랑 똑같은 거잖아. 로그 삼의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 맞아? 그럼 이게 루트 삼이죠? 그치? 루트 삼을 뭐라고 보재?
일 점 칠.
자, 다시 연결됐어 여기?
예.
반올림 문제니까 점 오를 기준으로 따져야 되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 사까지는 확실히 알겠는데 사 점 오보다는 큰지 알아 몰라?
네.
모른다는 얘기지. 얘가 대략 사 점대라는 건 분명한데. 그치? 그럼 나는 사 점 오가 알고 싶은 거잖아. 그지? 사 점 오가 알고 싶은데 밑이 삼인 상태로 비교 대상이 돼야 뭘 알, 알아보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을 늘릴 거지. 맞아? 그럼 밑이 같아야 연산이 되니까 이렇게 써도 무방하죠? 그지? 그럼 이 얘기가 뭐냐? 로그 삼의 팔십일 더하기 로그 삼의 루트 삼인 거지. 맞아? 루트 삼이 얼마니까? 일 점 칠. 그치? 일 점 칠이니까 팔십일이랑 일 점 칠이랑 곱해보면 되는 거지. 맞냐고.
네.
맞아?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거 계산해주면 로그 삼의 백삼십칠 점 칠이지. 걔보다 어때? 얘는 백사십삼은?
자,
네. 얘보다 백사십삼은 크죠?
커요.
그럼 사 점 오보다 큰 거지. 지금 사 점 오였잖아.
아, 네, 네.
사 점 오보다 크면 반올림했을 때 뭘로 나와야 돼?
오.
오로 나와야 되는 거죠? 고로 y의 값이 오가 되는 거지. 이해가요?
저 이분의 일을 좀 바꾸신 거죠?
음.
네.
사 점 오를 보려고. 왜냐하면 얘가 딴 건 모르겠는데 사랑 오 사이에 있는 건 분명하단 말이지. 그럼 사 점 오를 넘냐 안 넘냐에 따라서 정수 부분이 바뀌겠지. 그럼 사 점 오가 대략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럼 사 점 오면 앞에 사에다가 점 오, 이분의 일을 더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앞에 사에 해당하는 부분에 이분의 일을 더한 거죠? 맞아? 근데 이분의 일이라고만 쓰면 로그랑 그냥 실수랑 덧셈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밑이 같은 로그로 만들어준 거지 그냥.
맞아? 로그 삼의 삼은 일이니까 곱하나 마나니까. 그치? 그거를 연산해서 대략 값을 정한 거죠. 얘보다는 크니까 사 점 오보다는 큰 사 점대라는 얘기지. 그래서 반올림하면 오. 구하라는 게 뭐야? 제곱의 합이니까 십육 플러스 이십오 해서 사십일이 답이에요. 이해감? 자, 그럼 이제 로그 표현하는 게 어느 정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로그는 곧 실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맞아? 맞냐고. 웃지 말고. 실수야 아니야 로그가.
맞습니다.
맞지? 그 다음에 비슷한 문제로 십 번 한 번만 보고, 사실 로그에 대해서 할 게, 할 얘기가 참 많은데 말이지. 하지만 기본 개념들을 익숙하게 가지고 가는 걸로 하고요. 수화 좀 보자. 십 번까지 하고 수화 좀 다시 볼게요. 자, 로그 이에 이 플러스 루트 삼이래. 그럼 이제 대략적인 연산이 좀 될 거야. 얘가 대략 얼마니?
삼 점 일.
그치. 얘가 지금 삼 점 얼마지? 그럼 이의 거듭제곱수 사이에 낑겨 넣으면 누구보다는 크고 삼 점 얼마는?
일보다 일보다
이거보다는 큰 거지.
네, 일보다 적다.
그리고 로그 이의 얼마보다?
사,
사보다 작은 거죠? 맞아? 그러면 얘가 얼마고?
네, 일,
일이고 얘가 얼마?
이,
이인 거니까 이 숫자는 얼마?
일 점 일.
일 점 오지. 그쵸?
네,
맞냐고. 그럼 정수 부분 그냥 나왔네요. 정수 부분 뭐예요?
일.
x는 일인 거지. 우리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했었지?
네, 그 정수 뭔데요?
그렇지. 가지고 있는 숫자에서 정수 부분을 빼요. 그치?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이에다가 구하라고 하는 게 이에다가 엑스와이를 올리겠다는 뜻이죠. 그지? 이에다가 x는 일이니까 곱하는 거 무의미하지? 그죠? 로그 이에 이렇게 올리겠다는 얘기지. 맞아? 둘이 곱하면 일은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이거 올리겠다는 얘기랑 똑같죠? 맞아? 근데 봐봐. 이렇게만 계산하라고 문제를 냈을까?
최대한 간단히 하는 거라 그랬어. 그지? 맞냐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까 이거 어떻게 처리했어? 그치. 로그 이에 이를 그냥 곱해버렸죠? 그게 어차피 일이니까. 그럼 밑이 같아야 얘네들끼리 연산이 되는 거지. 전혀. 기죠? 그럼 어떻게 돼? 이에다가 로그 이에다가 뺄셈이니까 나눗셈 이렇게 들어가지. 우리 아까 이거 했네? 얼마 나와? 그치. 이분의 이 플러스 루트 삼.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가능? 가능은 하죠?
진짜 못할 것 같아.
얘는 내가 해줬어.
감사합니다.
그 수하 볼게요. 수하 질문 좀 받아보자. 아까 못 받은 거. 아이고 힘들어. 뒤에서부터 받을게요. 스텝 쓰리에서부터 질문해볼까?
이십사 번.
이십사 번 답을
사실 이십삼 번도 몰라요. 답은 알 것 같아요.
이십사. 뽑아놨는데.
근데 어디 갔어? 아, 이거
이십삼, 이십삼. 그냥 쓰리 다 하면 돼?
저는
이거 뭐였어? 집합이구나. 그죠? 이거 진짜 기초적인데 기억이 안 나요 하는 거 혹시 있니?
그 그거 있잖아요. 그 부분집합 개수 구하는 거.
부분집합 개수.
사실 나도 다 틀린 것 같아.
부분집합 개수는 뭐라 그랬지?
경우의
맞아요. 경우의 수라고 했죠. 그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 번, 이 번 원소가 이렇게 해서 n번까지 있어. 그럼 부분집합에는 이 원소를 선택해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를 결정하는 거라 그랬지. 그래서 너를 넣을지 말지. 그지? 에이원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에 따라 에이투가 들어갈지 말지를 결정하는 거지. 그럼 한 원소당 경우의 수가 몇 개씩? 두 개씩 연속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맞아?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센다? 이의 원소 개수.
진부분집합은 한 개 빼는 거였어요.
그치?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집합을 얘기하니까 하나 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조건이 붙으면 걔는 넣거나 안 넣거나 결정이 되면 경우의 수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긴 하지, 일.
있는 거 아니에요?
그지? 결정이 되는 거면 다른 경우가 없는 거잖아. 그지? 만약에 에이원에 반드시 넣기로 한다. 그럼 넌 동그라미만 있는 거죠. 경우의 수가 하나인 거지. 맞아? 조건이 달리는 경우는 경우의 수를 일로 보면 되죠. 맞니? 응. 그럼 만약에 K개의 원소에 조건이 붙었어. 뭐 포함이라든지 미포함이라든지. 쟤는 반드시 넣을 거예요? 또는 안 넣을 거예요? 라고 했어. 그럼 N개의 원소 중에서 K개에는 이라는 경우의 수가 들어가는 게 아닌 거지.
네.
그러니까 이의 거듭제곱에서 K번은 제외해야 되겠죠. 맞아? 다섯 개에서 두 개 걸리면 세 개에 대해서만 경우의 수를 따지면 되니까 이의 삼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지. 맞아?
네, 그리고요. 이거랑 이거 차이가 어떻게 되나요?
얘는 부분집합 기호고 이건 원소 기호죠.
음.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에 A, B, C를 원소로 가지고 있어. 그지? A는 A에 속한다. 맞는 표현이죠. A는 A의 부분집합이다. 맞나요?
네.
틀려요. 그지? 집합 기호는 중괄호가 있느냐 없느냐야.
아,
그지? 얘를 이렇게 써야지 맞는 거지. 그지? 이렇게 생긴 집합을 부분으로 가지고, 부분 집합으로 가지고 있다는 뜻인 거지. 반대로 이렇게 쓰면 맞아요? 틀려요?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응?
안 괜찮아요.
틀려요.
이건 틀리는 거지. 왜? 이런 원소를 가지고 있지 않잖아.
아, 아, 맞아요. 따로.
그죠? 맞아? 이게 틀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다음 뭐 이십삼, 이십사 해달라고?
네.
해보자. 지워도 되나? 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 S가 있죠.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부분 집합을 어, 공집합을 빼고 봤으니까 삼십일 개가 있는 게 맞겠지. 총 서른두 개 중에 공집합 하나 포함인 거니까. 맞아요? 응. 자, 이때 각각의 집합에서 최소인 원소를 뽑아 이들을 모두 더하라고 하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최소가 딱 봐도 누구니?
예.
그지? 그럼 봐봐. 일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는 최소 원소가 반드시 뭐인 거야? 최소 원소가 반드시 일일 수밖에 없는 거야. 일을 미포함하고 이만 포함, 이를 포함하고 있으면 이때는 최소 원소가 뭐인 거야? 이인 거죠? 그럼 일, 이는 미포함하고 삼을 포함하고 있다고 하면 최소 원소가 삼인 거고요. 일, 이, 삼을 미포함하고 삼십 뭐야? 어? 아. <laughs> 그지? 사를 포함하고 있다고 하면 최소 원소가 사인 거고. 그지?
일, 이, 삼, 사를 어떻게 하고? 미포함하고 오를 포함한다면 어쩔 수 없이 최소 원소가 뭐인 거야? 오인 거죠. 그럼 이 케이스로 찾아야 된다는 거지. 아까 부분집합 개수 얘기 중에서 어떻게 돼? 포함, 미포함 여부에 대한 얘기인 거지. 그럼 뭐야? 일을 반드시 포함한다 라고 정해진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겠어?
그 열여섯 개.
그렇지. 이의 네 제곱이죠. 결정된 애를 제외한 나머지에 대한 경우의 수만 본다 그랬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그죠? 그럼 얘는 일씩 열여섯 번 나오는 거지. 맞아?
네.
그치? 그럼 일은 안 들어가기로 하고 이는 들어가요.
둘,
그지? 그럼 얘는 몇 개인 거야? 여덟 개인 거지. 그럼 이 상황에서는 이를 최소로 원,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이 몇 개? 여덟 개. 돼요? 그럼 이제 순서대로 나오겠네? 이 상황은. 세 개 원소에 대한 결정권이 이미 있는 거죠? 그럼 나머지 몇 개만? 두 개만 체크하면 되는 거고, 삼을 최소 원소로 갖는 상황이 네 번. 그치? 얘가? 얘는 네 개에 대해서 지정했네? 일, 삼 안 들어갈 거고 사는 넣자. 그럼 뭐야? 이때 최소 원소는? 아, 예. 이때 뭐 그런 부분 집합의 개수는? 두 개죠. 그지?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너는 넣자. 그럼 얘네들의 경우의 수 볼 필요가 없다고 정해진 거니까 오만 넣을지 말지 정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두 개죠. 그래서 사를 최소로 원소로 갖는 상황이 두 번. 그치? 오를 최소 원소로 갖는 상황 몇 번?
한 번.
한 번밖에 없죠, 이거는. 그지? 맞아요. 오는 한 번. <clears throat> 그래서 얼마냐? 삼십이, 이십오, 오십칠 나와야 되겠네요. 답이 오 번이겠지?
그럼 그 모든 집합에요. 공집합 포함, 포함된다고 봐야 돼요?
모든 부분 집합이 아니고 공집합도 부분 집합으로 포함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저 그 공집합 저기 안 나와 있어도 포함돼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공집합 표시
일이라는 원소를 포함하는 상태의 부분 집합에는 공집합이 있을 수가 없지. 공집합의 의미가 뭐야?
아예 없는.
아무 원소도 가지고 있지 않다. 그지? 그럼 그런 상황도 부분 집합으로 인정을 한다 라고 했으나 지금 뭔가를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중에 공집합은 없지. 되죠? 이해갔지?
네.
응.
네, 제가 안 팠으니까 몰라요.
그래도
너무 예전에 음, 음.
언제부터 했지 우리 수화를?
저희 방학 끝나고 하지 않았어요?
나 들어왔어요.
삼월부터 했나? 수화를? 네. 수상이 겨울방학에 다 끝났나?
아니, 네, 끝나고 그 수, 그 원의 방정식까지 했지 않나요?
아, 아. 원방까지 방학 때 했구나. 아, 그 도형의 방정식까지?
원방까지 했을걸? 했어요.
도방까지 한 거네 그러면. 지워도 되지? 이해 갔죠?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시면 되고요. 이십사 번도 한번 볼까? 이십사 번 풀이는 그냥 적어놓으세요. 답지를 내가 뽑았는데 이십삼 번이 풀이가 잘리길래 그냥 내가 풀어주려고 뺐어. 홀수가 두 개만 포함되는 부분집합을 음. 적으라고 했을 때 엑스엔의 원소의 총합을 저렇게 쓰자. 음, 위에 거랑 비슷한데. 아, 목 아파. 원소의 총합. 그거를 끝까지 다 더해라. 일단 홀수가 일, 삼, 오밖에 없겠죠. 그럼 여기에서 홀수를 두 개만 포함하겠다고 하니까 두 개가 들어가면 하나는 빠져야 되겠네. 그지? 그러면 일, 삼을 포함하거나 일, 오를 포함하거나 삼, 오를 포함하는 상황이 되겠죠? 그지? 맞지? 홀수가 두 개만 포함되는. 근데 이 부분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포함한다고 해서 나머지가 안 들어가는 건 아니야. 얘를 포함할 때 오가 안 들어가는 거, 얘를 포함할 때 삼이 안 들어가는 거, 얘를 포함할 때 일은 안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 짝수에 대한 거는 결정된 게 없죠. 그지? 원소의 총합. 다음에 값을 구하라. 호. 그럼 첫 번째 일, 삼을 포함하면서 오는 포함하지 않는다. 일과 삼은 포함하면서 오는 포함하지 않는 상황이 몇 개지? 이의 삼 제곱 여덟 개네. 그지?
얘를 어떻게 풀면 깔끔하게 풀까?
아,
그지?
네.
이것도 여덟 개, 이것도 여덟 개일 수밖에 없지, 그러면?
네.
맞아. 이, 사, 육은 이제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일, 삼. 일단 사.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안에서 그럼 생각하는 건 이, 사, 육에 대해서 들어갈지 말지를 결정하는 거네. 맞니? 어차피 여기서 발생되는 스물네 개의 모든 부분 집합의 합을 구할 거잖아. 그럼 총합 다 그냥 더해버리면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일, 삼은 포함하고 오는 포함 안 한다고 했으니까 이, 사, 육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네. 견용. 기자네. 그지? 그러면 일 번 케이스, 이 번 케이스, 삼 번 케이스로 간다고 했을 때 일 번 케이스에는 사씩 팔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죠. 여덟 번. 합이. 이해돼? 안 돼? <laughs> 그래서?
조, 조금 됐어요.
응?
조금 됐어요.
뭐라고?
조금 됐어요. 조금.
조금 됐어?
네, 됐어요.
응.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일하고 오하고 더하니까 얼마?
육.
육이라는 값은 여덟 번 더해줘야 되는 거죠?
최소죠, 최소.
최소?
최소값 아니야?
음, 최소가 아니고 모든 집합에 일과 삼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따지자면 이런 거지.